강아지가 간식을 너무 잘 먹으면 오히려 안심하게 되죠. 입 짧은 애가 이건 잘 먹네? 먹고 탈도 없는데 괜찮겠지. 그런데 잘 먹는지 탈이 없는지 이 두 가지 기준이 강아지 몸엔 가장 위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매일 주는 간식이 시간을 두고 강아지 몸에 어떤 부담을 남기는지와 꼭 바꿔야 할 진짜 기준이 무엇인지 알려드릴게요. 간식 봉지 소리만 나도 강아지가 달려와 꼬리를 흔드는 모습 익숙하시죠? 이럴 때 아, 이 간식은 정말 잘 맞나봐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강아지가 잘 먹는다는 이유만으로 그 간식이 몸에 좋다고 판단하면 여기서부터 기준이 조금 어긋나기 시작해요. 강아지의 입맛을 가장 강하게 자극하는 건 영양의 불균형이 아니라 지방, 당, 그리고 향입니다. 강아지는 사람보다 지방을 처리하는 여유가 훨씬 적고 췌장과 담즙 시스템 자체가 작게 설계돼 있어서 같은 양의 지방도 몸에는 더 큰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아이가 너무 빠르게, 너무 강하게 반응하는 간식일수록 몸은 먼저 지치기 시작할 수 있어요. 수의 영양학에서도 단백질보다 지방의 기호성을 훨씬 빠르고 강하게 끌어올린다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유독 잘 먹는 간식들을 보면 말랑하거나 냄새가 강하거나 입에 닿는 순간 바로 녹는 경우가 많죠. 강아지는 이걸 필요한 영양으로 구분하지 않고 지금 당장 기분 좋은 자극으로 받아들입니다. 췌장은 지방이 들어올수록 더 많은 소화효소를 만들어야 해요. 한두 번은 겉으로는 아무 변화도 없고 컨디션도 평소와 같아 보여서 보호자들이 알아채기 더 어렵습니다. 이런 자극이 매일 반복되기 시작하면 췌장은 쉬지 못하고 계속 일하게 돼서 조용히 부담이 쌓이고 눈에 띄는 증상 없이 염증이 서서히 진행될 수 있어요. 간식을 먹고 나서 바로 탈이 나지 않아도 그게 안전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지금은 그저 몸이 버티고 있는 상태일 수도 있어요. 강아지에게 정말 필요한 간식은 와 너무 좋아한다는 반응을 끌어내는 음식이 아니라 먹고 난 뒤에도 몸이 편안한 음식입니다. 잘 먹는 간식이 항상 좋은 간식은 아니라는 것, 이 기준 하나만 바뀌어도 간식 선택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강아지가 간식을 먹고 설사도 안 하고 토하지도 않고 평소랑 별다를 게 없이 아무 탈이 없을 때 왠지 마음이 놓이시죠? 그런데 이 기준, 강아지 건강을 볼 땐 오히려 가장 위험한 기준일 수 있어요. 탈이 없다는 건 문제가 없다는 뜻이라기보다는 아직 겉으로 드러나지 않았다는 쪽에 더 가깝습니다. 강아지 몸은 불편하다고 바로 신호를 크게 보내지 않아요. 특히 췌장, 간, 신장처럼 몸속에서 묵묵히 일하는 장기들은 상당히 지칠 때까지 그냥 버티는 쪽을 선택합니다. 예전보다 물을 더 자주 마시거나 산책 후에 숨 고르는 시간이 길어지고 평소엔 차분한데 간식 앞에서만 유난히 집착이 강해진다면 몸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어요. 간식을 먹고 당장 아무 반응이 없어 보여도 몸 안에서는 매번 작은 부담이 차곡차곡 쌓이고 있을 수 있습니다. 어제까지 멀쩡했는데 갑자기 밥을 안 먹고 구토를 하고 검사해보니 수치가 확 올라가 있다면 간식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그전까지는 괜찮았는데요 라고 느껴지지만 몸은 이미 오래전부터 신호를 보내고 있었던 거예요. 문제는 신호가 조용해서 조금 더 자고 산책해서 덜 뛰고 간식에만 유독 예민해진 것 같아서 성향처럼 보이기 쉽죠. 몸이 힘들어지기 시작한 뒤에야 눈에 보이는 탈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탈이 없다는 건 강아지에게 너무 늦은 기준이 됩니다. 간식은 약처럼 먹자마자 반응이 나오는 게 아니라 매일의 선택이 서서히 결과를 만드는 영역입니다. 지금 괜찮아 보인다는 이유로 같은 간식을 계속 주는 건 몸이 버텨주는 걸 당연하게 여기는 선택일 수 있어요. 강아지 건강에서 정말 중요한 건 탈이 생기기 전에 부담을 줄였는지입니다. 이 기준이 바뀌면 간식 선택도 자연스럽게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췌장은 강아지 몸에서 정말 성실하게 일하는 장기입니다. 음식이 들어올 때마다 지방과 단백질을 소화하기 위해 매번 소화효소를 만들어내죠. 문제는 이 장기가 고지방 자극에 특히 약하다는 점입니다. 기름기 많은 간식, 향이 강한 말랑 간식이 반복되면 췌장은 그때마다 평소보다 훨씬 많은 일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아무 문제도 없어 보이지만 잘 먹고 잘 놀고 겉으로 드러나는 증상도 거의 없어서 더 안심하게 되죠. 하지만 이런 자극이 계속되면 췌장은 매번 과부하 상태로 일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아주 작은 염증이 반복해서 생깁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췌장 안에서는 정상 조직이 조금씩 줄어들고 딱딱한 섬유 조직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이 변화는 한번 시작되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췌장이 망가지면 소화 효소를 제대로 만들지 못하고 먹은 영양을 흡수하지 못해 설사나 체중 감소로 이어질 수 있어요. 상태가 더 진행되면 당뇨로까지 연결되기도 합니다. 췌장이 더 무서운 이유는 아파도 신호를 크게 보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끝까지 버티다가 한계에 도달했을 때 갑자기 문제로 드러나는 장기죠. 그래서 췌장은 치료보다 예방이 훨씬 중요합니다. 지금 주고 있는 간식이 췌장을 쉬게 해주는 선택인지 아니면 매번 더 일하게 만드는 선택인지 이 기준으로 바라보면 간식 선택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손으로 꾹 눌러도 촉촉하고 봉지를 여는 순간 향이 확 올라오는 말랑한 간식, 강아지도 정말 잘 먹고 훈련용으로도 편하다 보니 자주 손이 가게 되죠. 그런데 이런 말랑한 간식들은 촉촉한 식감과 보존력을 유지하기 위해 글리세린, 프로필렌 글리콜, 그리고 인산염 계열 성분의 첨가물이 들어갑니다. 글리세린은 수분을 잡아주고 질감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성분인데요. 몸에 들어오면 간에서 해독을 거쳐야 해서 섭취가 반복될수록 간에 계속 부담이 쌓이게 됩니다. 특히 간 수치가 살짝 높거나 나이가 들면서 기력이 떨어진 상태라면 이 부담은 훨씬 크게 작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신장은 더 민감한 장기입니다. 덴탈검이나 오래 씹는 간식에는 무기인이라는 성분이 자주 들어가 있는데요. 자연 식재료에 들어있는 인은 흡수율이 보통 육십 퍼센트 정도인데 무기인은 흡수율이 백 퍼센트에 가까워서 강아지 몸에 들어오면 그대로 신장에 전달됩니다. 인이 계속 쌓이면 신장은 배출을 위해 쉬지 않고 일하게 되고 그 과정이 반복되면서 여과 역할을 하는 사구체가 조금씩 손상되기 시작합니다. 무서운 건 신장도 췌장처럼 아플 때까지 신호를 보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증상이 눈에 띄었을 때는 이미 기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망가진 경우도 많다고 해요. 덴탈검 하나쯤 괜찮겠지, 말랑한 간식이 주기 편하니까, 이런 선택이 하루 이틀 쌓이다 보면 어느 순간 아이 몸은 부담을 감당하지 못하게 됩니다. 간도 신장도 매일 반복되는 간식 하나로 조금씩 상태가 달라지고 있어요. 그래서 간식 선택에서는 질감보다 성분을 먼저 봐야 합니다. 첨가물이 적고 인 함량이 낮은 간식이 아이 몸을 지키는 데는 훨씬 좋은 선택입니다. 말랑함은 편하지만 그 대가를 간과 신장이 대신 치르게 하지 마세요.
하루 한두 번 기분 전환용으로, 훈련 보상용으로, 특별한 일 없을 때도 습관처럼 꺼내는 간식, 양은 많지 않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 하루하루의 축적이 생각보다 무겁게 쌓입니다. 칼로리가 높고 지방과 탄수화물이 많은 간식이라면 지방이 서서히 몸에 쌓이기 시작하죠. 문제는 이게 단순한 체중 증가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방이 늘면 심장은 더 열심히 움직여야 합니다. 체중이 일 킬로그램 늘어날 때마다 심장은 몸 전체를 순환시키기 위해 더 강하게, 더 자주 뛰어야 하거든요. 특히 소형견에게 흔한 이첨판 질환이 있는 경우 나트륨 섭취와 체중 증가는 병의 진행 속도를 눈에 띄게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겉으로 보기에 말라 보여도 근육은 줄고 지방만 늘어나는 사코페니아형 비만이라는 질병도 주의해야 합니다. 근육량이 줄면 기초 대사량도 함께 떨어지고 체중은 더 쉽게 늘어나며 장기는 더 빨리 지치게 되죠. 강아지가 예전보다 숨을 더 헐떡이거나 산책 중 쉬는 시간이 길어졌다면 그건 성격 변화가 아니라 심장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어요. 기분을 기준으로 간식을 고르기보다 장기 부담을 기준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가볍고 단순한 간식이 심장의 일을 덜어주는 방법입니다. 간식은 입보다 심장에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간식은 도대체 얼마나 주면 괜찮은 걸까요? 수의 영양학에서 말하는 강아지 간식 급여 기준은 하루 총 칼로리의 십 퍼센트 이내라고 하는데요. 이 기준은 단순한 체중 관리용 숫자가 아니라 간식이 하루 섭취 열량의 십 퍼센트를 넘기기 시작하면 영양 불균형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경고선에 가깝습니다. 소형견일수록 이 변화에 훨씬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몸무게 삼 킬로그램 정도의 아이를 기준으로 보면 하루 간식으로 허용되는 열량은 약 이십 킬로칼로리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그런데 덴탈검 한 개, 말린 육포 한 조각만으로도 이 기준을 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루 이틀, 일주일, 한 달 이렇게 반복되면 사료로 맞춰져 있던 단백질, 비타민, 무기질의 균형이 조용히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 해독이나 면역에 관여하는 시스템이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게 되죠. 그래서 간식을 줄 때는 하루 몇 번을 줬는지가 아니라 전체 식단에서 간식이 차지하는 비중이 지금 아이 몸에 부담이 되는지가 훨씬 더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십 퍼센트 법칙은 지켜도 괜찮은 권장선이 아니라 넘어가면 위험해지는 마지막 선에 가깝습니다. 덜 주는 게 부족한 게 아니라 지켜주는 선택이라는 걸 알게 되면 간식 선택은 훨씬 명확해집니다. 그럼 간식을 하나도 주지 말아야 할까요? 이 질문은 사랑에서 나오는 고민이죠. 중요한 건 간식을 없애는 게 아니라 기준을 바꾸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기준은 잘 먹는지 먹고 탈은 없는지. 그런데 이 두 가지는 강아지 건강을 지켜주기엔 조금 위험한 기준일 수 있습니다. 하루 전체 급여량의 십 퍼센트를 넘지는 않는지, 지방, 인, 나트륨처럼 부담되는 성분은 얼마나 되는지, 지금 아이가 가진 질환과 맞지 않는 성분은 없는지, 이 세 가지만 확인해도 간식의 절반 이상은 자연스럽게 걸러집니다. 그리고 간식의 목적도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분 전환이나 보상이라면 꼭 자극이 강한 간식일 필요는 없습니다. 살짝 데운 닭가슴살 한 조각, 물에 살짝 데친 브로콜리나 당근처럼 재료가 단순한 음식만으로도 충분히 기분을 나눌 수 있어요.
건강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행동 강화는 되고 사랑 표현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죠. 하루 한 번의 선택은 작아 보일 수 있지만 선택이 쌓이면 식습관이 되고 식습관은 강아지의 면역력과 장기 기능을 만듭니다. 중요한 건 무조건 끊는 게 아니라 아이 몸에 맞는 방식으로 계속 잘 이어가는 것입니다. 강아지 간식은 좋아하는 음식이 아니라 지금 몸이 감당할 수 있는 음식이 기준이 돼야 합니다. 지방, 인, 나트륨, 그리고 각종 첨가물, 이 성분들은 한 번에 문제를 만들지 않습니다. 대신 아주 조용하게 시간을 두고 쌓이면서 췌장, 간, 신장, 심장까지 차례로 영향을 주게 됩니다. 간식의 양이 아니라 고르는 기준으로 간식을 선택해 주세요. 오늘의 선택이 십 년 뒤 아이의 건강을 지켜줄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따뜻한 관심이 더 많은 반려견에게 건강을 지키는 정보를 전해줄 수 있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 눌러두시면 다음 영상에서도 반려생활에 유익한 정보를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반려생활 되세요. 감사합니다.